땅콩이.
땅콩님 비켜봐. 우리 가드 죽여야 돼. 비켜봐. 오케이, 비켜봐.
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빨리 뭐 뭐 뭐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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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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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와요, 빨리 먹고 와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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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 <laughs> 먹어요, 먹어. 다 먹어? Go, 먹고
잔인한
다 내려왔어요.
go, 먹고 go.
빨리 빨리 빨리.
땅콩이랑 백육 있어요. 소리 들렸어요. 빨리 가죠. 나만 총 없네?
괜찮아요.
<laughs> 오! 갑시다.
달려 달려 달려.
갑시다 갑시다. 화력으로 밀어붙여야 돼 이거. <laughs>
저희 빠르게 일단 공구육방 찾아야 돼요.
누가 가드를 대신에 우리가 가드가 되겠다.
공구육방.
어, 털렸다, 털렸다.
털렸네?
공구육방 찾고 빨리 나가죠.
턴 사람 찾아.
아, 누가 털었네? 가드가 있을 거예요 이러면. 야, 열. 싹 다 맛있게 먹네 다들.
가자 가자.
안녕 가드님. 아니 카드잖아. 야 카드, 카드, 카드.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카드 확인해. 카드 카드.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찼어 찼어 나가자.
먹었어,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이쪽이야. 따라 따라.
먹었어요, 먹었어.
가자.
어, 이렇게 어떻게 털었대요? <laughs> 이거를.
친구야 사랑해.
다 죽여, 다 죽여.
나가! 앞에 있는 거 다 처리해. 가자.
에이네 가자 그냥.
A로 가요.
우리의
가,
금방이야, 금방.
시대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시간 없어.
카오스 못 바꾸야.
야, 재수에 줄었냐?
왜, 왜 줄었지? <laughs> 갑시다.
일단 갑시다. 빨리 가자 빨리.
달려, 달려.
이거 빨리 나가서 티켓 사야 돼.
달려 달려 달려. 우후, 우리의 승리를 자축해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카오스로.
얘들아 가자.
나이스. <laughs>
돌격해, 돌격.
이거 솔직히 양심적으로 ntf 안 오겠죠?
다섯 명 나갔는데.
멘티코 우리가 이길걸?
어?
아니.
<laughs> 아니 엔티에프가 온다고? B게이트 찾아요.
이거 A에서 막죠 그냥?
그 막아버려, 막아버려, 막아버려.
A 위에서 막자. A 위에서 막자.
근처일 거예요. 막아버려. 땅콩이?
땅콩 막아. 여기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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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막아.
형들 어딨어요? 그냥 죽이세요.
도망은 못 간다. 여기서 막는다.
수탄, 수탄, 수탄.
아이고.
잡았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죽였어요, 죽였어, 죽였어.
잠깐만요. 이거 막아둘게요.
버리고 가, 왜.
열병 소리 나면 뒤봐야 돼요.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근데 에이엘비 안 막아도 되나, 이거? A.
하하, 안 돼!
많이 잡긴 했는데 안 돼.
죽었어. 사상자 발생!
이거 잡아. 야, 야, 파밍이야 파밍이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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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왔다. 근데.
아니 몇 명 온 거야 도대체?
도주로도 탄차다.
이 정도면 유쾌한 반란이었다.